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2000년 전 그 당시 목자 없는 양같이 400년 동안 어둠 속에 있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 주 예수께서 오셔서 그들에게 참 빛과 참 목자가 되어 주신 것은 물론이고 그들의 왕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주님께서는 영육간의 어두움 속에 있었던 그 사람들, 사탄의 손아귀에서 슬픔과 고통 속에 빠져 살았던 그들에게 영원한 빛과 생명과 소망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결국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나라에 살도록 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 예수님의 지상사역의 핵심이자 목적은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얼마나 중요하냐 하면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그 기도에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아버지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옵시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마태복음 6장 10절에 그렇게 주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또 주님께서는 먼저 아버지의 나라와 아버지의 의를 구하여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덤으로 주실 것이다. 마태복음 6장 33절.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던 이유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여시고 사람들을 그곳으로 인도하시기 위함이었다는 이 아름다운 진리를 잊어버리는 순간 모든 것은 다 물거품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 주 예수께서 지상사역 전부를 하나님의 나라에 관해서 집중하셨다면 주님의 제자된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우리의 최선의 목적과 우리 삶의 뜻이 되도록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는 아무리 강조하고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제자된 그리스도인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오로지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는 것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야 한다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작금의 현실은 사실 그렇지 못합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아마도 하나님 나라에 대한 지식이 부족하거나 혹은 알면서도 아주 이기적이어서 그런 것은 아닐까 감히 진단해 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다시 전하는 것이 저의 순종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오늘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말씀을 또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먼저 하나님의 나라, 즉 Kingdom of God 하고 Kingdom of Heaven, 이 하늘나라와 하나님의 나라가 다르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 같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적으로 이것은 제가 지적해 주고 가야 되겠다 싶어서 오늘 꼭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여러분, 천국, 즉 하늘나라, The Kingdom of Heaven 이 말과 하나님 나라, The Kingdom of God 모두 같은 뜻으로 여러분 이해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것이 다르다면 마태복음 19장 23절에서 24절에 그 예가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있어요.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데 부자가 하늘나라, 이때는 이제 하늘나라니까 The Kingdom of Heaven입니다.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어렵다. 다시 너희에게 말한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구멍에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 이번에는 또 하나님 나라, The Kingdom of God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은 하늘나라와 하나님 나라가 다르다면 부자는 하늘나라 들어가기 어렵고 낙타는 하나님 나라 들어가기 어렵다. 이렇게 됩니까? 아니죠. 부자는 낙타와 같은 뜻이고 하나님 나라와 하늘나라가 같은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석하지 않고는 이 주님의 말씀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어떨 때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기록되어 있고요, 성경에. 또 어떨 때는 하늘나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늘나라라고 기록된 것이 천국으로 또 번역되어 있기도 하죠. 그래서 사실은 천국이니 하늘나라니 하나님의 나라니 다 동일한 것으로 여러분 이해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왠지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지 않고 하늘나라라고 기록된 것이 더 많은 이유는 하나님이라는 그 신의 이름을 사용하는 것을 유대인들이 굉장히 꺼려합니다. 그래서 뭐 그냥 하늘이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비유해서 사용했기 때문에 혼돈을 주었던 것입니다. 어쨌든 뭐 여러분 이제부터는 누가 뭐라 그래도 천국이라 해도 좋고 하늘나라다 해도 좋고 하나님의 나라라고 해도 전혀 뜻이 달라지는 것 아닙니다. 자, 이렇게 뭐 간단히 용어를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의 나라가 중요할까요?
첫째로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1장 15절에 보면 때가 되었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그러므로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입을 열어 선포하신 첫 번째 말씀입니다. 여기에 제일 먼저 하나님의 나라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사역 그 시작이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 주님의 모든 사역이 사실 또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마태복음 4장 23절에 보면 예수께서 갈릴리 모든 곳을 다니시면서 유대인들의 회당 안에서 가르치시고 하늘나라에 대한 기쁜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하늘나라에 대한 기쁜 소식을 전해주셨던 우리 주님. 그러므로 우리 주님의 사역의 모든 것은 사실은 하나님의 나라. 세 번째, 부활하신 우리 주님이 마지막 사역, 40일간 마지막 사역. 그러니까 결국 주님 사역의 결론도 바로 천국이었습니다. 사도행전 1장 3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예수께서 고난을 받으신 후 사도들에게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셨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자기가 살아 계시다는 것을 증언하였습니다. 예수님은 40일 동안이나 이 사람들에게 나타나셨으며 하나님의 나라에 관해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뭐라고요? 하나님의 나라에 관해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보셨죠? 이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 사역의 모든 것은 천국으로 시작해서 천국으로 끝이 났다. 결국 예수님의 생애와 사역의 시작과 끝을 관통하는 개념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즉 천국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가르침을 받았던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 사도 바울을 비롯한 초대교회 성도님, 그들도 담대하게 하나님의 나라, 즉 천국을 선포하며 가르쳐서 사람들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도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것으로 이어갔던 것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나라는 그들의 모든 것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들에게 있어서 인생이었고, 하나님의 나라는 그들에게 있어서 지식이었고, 하나님의 나라는 그들에게 있어서 삶의 전부였고, 하나님의 나라는 그들에게 있어서 진정한 소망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2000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지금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인생이고 우리의 지식이고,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삶 전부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소망이 되십니까? 우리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얼마만큼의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까? 수많은 성도들이 지금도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죽어서 가는 그냥 천국 정도로 생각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성도님들이 살아서 예수를 잘 믿으면 죽어서 천국 간다, 그런 교리를 믿고 있는 것도 현실입니다. 물론 이것이 틀린 것은 아닙니다만은 지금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면 여러분 50%는 맞고 50%는 좀 부족합니다. 아마도 왜 이렇게 되었느냐 하는 것은 1901년에 미국의 선교사님들이 평양에 와서 신학교를 설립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세대주의라는 그런 사상에 젖어 있던 선교사들이었는데요. 그들이 하나님 나라는 현재와 관계가 없고 구원받은 성도들이 죽어서 가는 유토피아 같은 그런 것으로 가르쳤기 때문이 아닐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 당시에 한국의 정말 힘든 상황과 딱 맞아 떨어졌던 거죠. 이 일이 두 번째 있었습니다. 6.25를 끝나고 한국의 힘든 상황 때 이 세상은 그냥 고난을 받고 뭐 믿음만 잘 지키다가 보면 죽은 후에 천국 가니까 뭐 이 세상에서는 뭐 그냥 열심히 잘 믿으면 돼, 이렇게 그냥 가르치게 되었던 거죠. 그것이 바로 한국의 상황과 너무나 잘 맞아서 이런 이론이 자리 잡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한국의 대부분 교회 성도님들의 사명은 이 세상을 하나님 나라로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다시 오시기 전에 가능한 한 많은 사람들을 전도하는 것이 목표가 되어버렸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여기서 분명한 사실은 천국은 물론 구원받은 성도들이 우리가 죽어서 가는 곳이 맞습니다. 그러나 현재 이미 이 땅에도 존재하고 있다는 것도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이 둘을 동시에 기억하지 아니하면, 동시에 받아들이지 아니하면 반쪽짜리 천국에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천국은 죽어서 가는 곳이라고만 믿는 성도들은 50%만 정답이다라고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이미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 즉 천국이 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증거가 우리가 지금까지 나누었던 우리 주님께서 선포하셨던 팔복의 첫 번째와 마지막 여덟 번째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팔복 중에 첫 번째 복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요 라고 했습니다. 이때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이 천국은 죽어서 가는 겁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는 죽으면 천국 갈 것이니 이런 뜻이 아닙니다. 또 여덟 번째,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요. 이 세상에서 주를 위하여 고난을 받는 자는 지금 천국에 사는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심령이, 마음이 가난한 자는 지금 천국에 살고 있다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현실적인 일입니다. 죽어서 가는 특별한 공간이 아니라 이미 성도들이 현재 가질 수 있는 실제적인 나라라고 주님께서 확실하게 증거해 주셨던 것입니다.
교우 여러분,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는 이미 와 있는 천국 느낄 수 있습니까? 그 천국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 이런 궁금증에 주님이 다음과 같이 대답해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21절에 보면 바리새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가 언제 오는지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하나님 나라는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오는 것이 아니다. 또 보아라, 하나님 나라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라고 말할 수도 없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가 너희 가운데 있기 때문이다. 아멘. 그래서 사실은 이것 때문에 뭐 볼 수 없다, 여기 있는 것도 아니고 저기 있는 것도 아니고 너희 가운데 있다. 그러니 뭐 너희 마음 속에 있다라고 또 번역을 해가지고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죽으면 가는 것이고 아니면 우리 그냥 마음 속에 존재하는 상징적인 것, 그런 것으로 여겨 취급하고 그냥 죽으면 천국 가는 그 천국만 생각하게 되었던 거죠. 그런데 여기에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 나라는 너희 가운데 있다 하신 이 말씀에 집중해 보십시다. 즉 너희 가운데, 이 너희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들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들의 모임, 그 가운데 천국이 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의 모임이 천국이다. 물론 이 말이 제자들 마음속이 곧 천국이다라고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정확한 뜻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모인 그 곳이 천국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자, 주님은 왜 나를 따르는 나의 제자가 된 너희들 가운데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하셨냐? 제가 이제 자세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한 나라가 형성된다는 것은 거기에는 땅이 있어야 되고요, 백성과 왕과 다스리는 법이 있어야 합니다. 물론 옛날에 말입니다. 물론 지금이야 나라가 존재하는 데는 국가 구성 3요소가 있죠. 영토, 국민, 주권. 그러나 옛날 2000년 전에는 그렇지 않았어요. 영토와 국민이 있어도 다스리는 왕이 없으면 온전한 국가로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을 가지고 이제 이 해석을 해봐야 돼요. 우리 주님이 제자들과 함께 계실 때 제자들에게 지금 이곳이 하나님의 나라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거든요. 그렇다면 거기에는 왕 되시는 우리 주님이 계시고 백성들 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거기에 있으니 나라가 형성되었던 거죠. 그리고 그들이 어디 공중에 있습니까? 그 땅을 밟고 있으니 그 땅이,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는 왕 되시는 우리 주님이 계시고 주님을 따르는 백성들, 제자들이 주님과 함께 있다면, 그리고 헌법되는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사는 그곳이 바로 천국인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지금 제자들과 주님이 함께 있으니 그곳이 바로 하늘나라가 된다는 놀라운 가르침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결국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핵심은 어떤 땅과 뭐 하늘나라처럼요, 특정한 공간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직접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를 다스리는 것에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직접적인 통치가 핵심이다. 그렇다면 주기도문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속히 이 땅에 임하기를 기도하라 하셨을 때 말입니다. 이것은 바로 이 땅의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게 되기를 기도하라라는 뜻으로 해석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이 세상 사람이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이 왕이 되어서 사는 그런 사탄의 나라에 사는 것을 포기하고 우리 주님을 자기들의 왕으로 모시고 그 주님의 직접적인 다스림, 간섭하심, 통치하심 속에 살게 될 때 비로소 그 땅이, 그 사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된다. 우리는 이를 성취하기 위하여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마음에 성령님을 모신 거룩한 성전이 되어 온전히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모시고 그분의 말씀대로 잘 지켜 순종하며 생활하면 우리 몸 자체가 하나님의 나라요 천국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이 천국이라고 했던 말도 틀린 것은 아니죠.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우리 주님을 여러분의 왕으로 모시고 있습니까? 그리고 여러분은 우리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마음은 지금 천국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천국에 살고 계시는 것입니다. 또 우리 삶이 우리 자신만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 주 예수님을 왕이요 하나님으로 모시고 섬기고 오직 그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야 한다는 것, 그렇게 살고 있는가 우리는 항상 확인해 봐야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는 사람들을 성도라고 합니다. 이렇게 사는 사람을 크리스찬이라 합니다. 이렇게 사는 사람을 천국 백성, 즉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모두 천국 백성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을 왕으로 모시고 사는 천국 백성, 그 사람은 빛과 소금 같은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가난한 마음을 가지고 죄인들을 위하여 슬퍼하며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의를 위하여 주리고 목말라하며 긍휼한 마음으로 자비를 베풀고 깨끗한 마음을 가지고 평화를 위해 일하며 주님을 위하여 핍박받는다 하더라도 의롭게 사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 이런 천국의 백성들에게는 사랑과 기쁨과 평화와 오래 참음과 자비와 착함과 성실과 온유와 절제의 삶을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님의 9가지 열매죠. 그렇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자세히 보니까 어찌 팔복과 성령님의 9가지 열매가 비슷하지요? 같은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각 개인이 이렇게 살고 있습니까? 이런 팔복의 사람, 우리 그리스도 예수께 속한 사람은 자기 육체의 정욕과 욕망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린 사람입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새롭게 거듭나서 새 생명을 얻었으므로 성령에 따라 살고 있는 그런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벌써 이렇게 살고 있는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만일 지금 반성해봐도 내가 이렇지 못하다 그러면 지금 이 순간부터 회개하고 오늘부터라도 우리 모두 이렇게 거룩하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잘 살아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나아가 여러분, 우리의 가정은 어떻습니까? 우리 가정은 이렇게 살고 있습니까? 오직 우리 주님이 나와 내 가정의 주인으로 왕으로 모시고 우리의 하나님으로 모시고 그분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 그 가정은 바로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가정, 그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또한 주님을 왕으로 모시고 그분의 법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모인 교회를 하나님의 나라, 그곳이 바로 천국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교회라고 다 천국이 아닙니다, 여러분. 어떤 교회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성도를 찾아볼 수 없어요. 그러면 그것은 라이온스 클럽처럼 그냥 모여서 노는 하나의 클럽밖에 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야 한다는 그런 교회는 분명히 이렇게 오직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그분의 말씀대로 그분의 법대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천국된 교회. 여러분, 우리 모든 교회들이 이렇게 살았다면 세상은 지금과 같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실 회개해야 하겠습니다. 만일 하나님의 임재가 떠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그런 교회, 그런 성전이라면 그런 성전으로 불리기도 부끄러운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그런 성전이고 그런 교회입니까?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우리가 왕 되신 우리 주님과 함께 있으며 그분에게 순종하며 사는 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조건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찬송이 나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주 예수님과 동행하니, 우리의 왕 되시는 주님과 함께 있으니 어디를 가든지 장소와 관계없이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다라고 선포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 명령을 이렇게 하셨던 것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내게 주어졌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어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지키도록 가르쳐라. 보아라, 내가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겠다. 아멘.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을 왕으로 모심으로 하나님 나라 백성된 제자들이 온 세상으로 나가서 가르쳐서 왕 되신 주님의 말씀, 즉 하나님 나라의 법에 순종하도록 만들라는 명령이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먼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고 그 다음은 세상 모든 사람들이 주님을 자기들의 왕으로 인정하고 그분의 모든 말씀, 즉 모든 하늘의 법을 잘 순종하는 거룩한 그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라는 명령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 크고 위대하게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며 매일매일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로 이민 오도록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런 사람이 진짜 주님의 제자이고 참된 크리스찬인 것입니다. 교우 여러분, 우리의 왕이 되시며 영원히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 임마누엘 하나님이 지금도 저와 여러분 곁에 와 계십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우리 사람들만 그 주님께 나아가 예수의 이름으로 회개하고 거듭나서 자기들의 자신의 왕으로 우리 하나님을 모시게 되면, 우리 주님을 모시게 되면 그 사람은 곧바로 천국의 백성이 되는 것이고 그가 서 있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땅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천국 가자라는 개인 구원에 치중해서 이 땅에 천국 백성답게 살아가는 삶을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예수를 믿으면서 그 순간 구원받고 죽으면 천국을 보장받는다, 이런 얄팍한 이론이 우리의 믿음이 되어서 기독교 신앙을 싸구리로 만들어버려서는 더욱더 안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오늘 여러분 모두는 이제 천국이 죽어서 가는 유토피아적인 세계만이 아니라 지금 오늘 이 순간 저와 여러분 옆에 와 있다는 것, 아니 우리가 지금 천국에 살고 있다는 이 정확한 사실을 깨달아 알아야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 된다는 것은 저와 여러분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나 기회는 오직 우리 주 예수께서 이 세상에 다시 재림하실 때까지, 다시 오실기 전까지입니다. 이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아직도 천국에 이민 오지 않은 사람이 있으면 여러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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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혹해서 <laughs> 복음을 잘 전했어요. 이 천국 백성들이 되도록, 천국으로 이민 오도록 여러분 잘 인도해 주셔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왕으로 모시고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팔복 같은 사람, 빛과 같이 소금같이 사는 아름다운 나라, 천국의 백성들이 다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이미 천국을 소유한 사람이라고 우리 주님께서 증거해 주셨습니다. 이 땅에서부터 참된 평화와 기쁨을 맛보며 진정한 천국의 삶을 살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는 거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이렇게 천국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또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아름다운 천국의 삶을 우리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가정과 온 교회와 온 사회와 온 나라와 모든 백성들도 다 함께 누리며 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며 가르치고 도와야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부터 우리 모두 하나님과 영원히 동행하면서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 즉 천국으로 만들어 가는데 최선을 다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올해 우리 교회의 목표가 The Kingdom Expanders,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자, 어떻게 해요? 이 좋은 천국을 소개해서 많은 사람들이 천국으로 이민 오도록 만드는 것이 원래 우리의 목표입니다. 여러분 열심히 달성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끝으로 우리들의 이러한 거룩한 노력을 통해서 이 땅의 온 민족, 온 백성들이 우리 주님께 돌아와 주님을 왕으로 모시고 그분의 법에 온전히 순종하면서 참된 축복 속에 사는 그 좋은 하나님의 나라가 속히 이 땅에 완전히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오늘 설교를 마치겠습니다.